안녕하세요. 경기도 평택시 초대형 물류창고가 매물로 나왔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냉장창고 및 일반 창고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. 건축물 높이는 삼십사 점 칠 미터이고요. 대지 면적은 팔천오십구 점 오 평이고요. 건축 면적은 삼천백이십육 점 팔 평이고요. 연면적은 이만 천칠백오십삼 점 이사 평입니다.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 층으로 되어 있고요. 지하 일 층과 이 층은 냉장시설이 되는 냉장창고입니다. 지상 일 층, 이 층, 삼 층은 일반 창고이고요. 청북 아이씨와 직선 이 점 팔 킬로미터, 평택 제이씨와 직선 삼 킬로미터, 서평택 제이씨와 직선 오 킬로미터. 본 매물은 시설비가 많이 들어가는 냉장이 되는 냉장 및 일반 물류창고입니다. 정리하자면 토지 면적은 팔천오십구 점 오 평이고요. 연면적은 이만 천칠백오십삼 점 이사 평이에요. 냉장이 되는 냉장 창고 및 일반 창고입니다. 매매 가격은 천사백억 원입니다. 전화 주십시오.